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팔백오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예, 우리가 무슨 기념일이라든지 행사할 때 많이 쓰는 돌이라든지 한 돌이다, 두 돌이다, 또 몇 주기다, 몇 주년이다, 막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이게 상당히 사실 좀 쉽지 않습니다. 구분하기가. 특히 막 돌은 우리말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 주기, 주년 이것은 구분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것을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만 사실은 막 살펴보고 또 돌아서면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잊어버린다고 해서 한번 안 살펴볼 수도 없죠. 그래서 막 잊어버리더라도 한번 어, 이 시간에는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돌, 돌, 이런 표기가 있죠. 이게 어느 게 맞느냐. 뭐 국어 시간도 조금 겸하겠습니다. 그래서 돌잔치, 돌잔치. 그리고 몇 주기, 또 몇 주년 있습니다. 그 백돌이다, 몇 돌이다, 몇 주년이다 이런 게 있는데, 예, 한번 살펴볼까요? 자, 돌과 돌, 이 두 가지가 예전에 표기가 있었습니다만 천구백팔십팔 년에 이것은 안 쓰기로 했습니다. 두 개가 좀 헷갈린다 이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통일하자. 뜻은 비슷하고 하니까 통일하자. 원래 돌이라고 하는 것은 생일을 뜻한다. 그리고 여기에 리을 시옷이 붙은 것은 주기다. 일 년마다 돌아오는 주기를 얘기했는데 두 개가 헷갈림으로 이것은 쓰지 말고 이것만 쓰자 해서 지금은 이렇게 써야 쓰는 게 맞습니다. 자, 예문을 볼까요? 이 돌이라는 걸 제가 사전에 보니 아이가 태어난 지 꼭 한 해가 되는 날, 네, 어, 우리가 돌잔치 한다. 첫 돌을 얘기합니다. 돌은 두 돌, 세 돌, 네 돌도 있습니다만 첫 돌을 얘기해서 돌이라고도 한다. 그래서 내일은 딸아이의 돌잔치가 있다 하면 이거는 어, 첫 돌이라는 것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첫 돌만 그러냐? 그것은 아니고 어린아이의 생일이 돌아오는 횟수를 세는 단위다. 네, 두 돌이다, 세 돌이다. 우리 아이는 지금 두 돌입니다. 그러므로 계속 돌이겠죠. 한 돌, 두 돌, 세 돌, 네 돌, 다섯 돌, 여섯 돌, 열 돌, 스무 돌. 그까지 잘 안 합니다. 일반적으로. 네, 막 한 다섯 돌, 네 돌, 다섯 돌, 여섯 돌까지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주로 막 유치원에 들어가기 전후에 막 그때까지는 주로 두 돌, 세 돌, 막 이 정도는 얘기를 하죠. 그때도 돌이다. 또는 이제 어떤 기념일 등이 돌아오는 횟수를 세는 것이다. 아예 이제 생일뿐만 아니라 회사 창립 오십 돌을 맞이하여 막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돌이라고 할 때는 리을, 리을시옷은 쓰면 안 된다는 것을 우선 알아야 되겠죠. 자, 이제 주기란 말을 봅니다. 주기, 이 주는 일주일, 이주일 할 때 쓰는 거예요. 네, 주. 그 이것은 이제 돈다는 뜻이 있습니다. 일주일 단위로 우리가 계속 돌므로 일주일, 이주일 쓰죠. 돈다, 이 기일이다, 기간이다, 이런 것이에요. 한 바퀴를 도는 기간이다. 뭔가 무엇이든지 있는데 그것이 계속 돌아간다고 할 때 한 바퀴 도는 기간을 주기라고 한다. 네, 어떤 주기가 단축이 되었다. 막 주기가 뭐 또는 뭐 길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물리 같은 데서 보면 진동하는 물체가 한 방향으로 움직였다가 다시 반대 방향으로 그만큼 움직여 본래 자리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주기라고 한다. 예, 원위치 하는 시간이 이제 주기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주파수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파수는 전파나 음파, 어떤 파동이, 파동이 한번 돌아오는 것을 주파수라고 한다. 그때는 이 주자를 씁니다. 같이 비슷하죠. 여기에 예, 진동하는 것이 다시 돌아오는데 그걸 주기, 기간을 얘기할 때는 이 주자를 쓰고, 단시 주파수 전파가 한번 어, 다시 돌아오는 것은 이 주자를 쓴다. 그러면 일단 헷갈립니다. 뜻은 비슷하고, 예, 낱말마다 이 두 개를 합쳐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어쨌든 이렇게 갈라 쓴다, 나누어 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주기란 말을 씁니다. 주기. 다행히 이제 주기라고 할 때는 이 주자, 이 주자 다 씁니다. 네, 그래서 좀 편안해지죠. 근데 주기라고 할 때는 어, 이 기자를 씁니다. 앞에 기자는 이 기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기간과 뒤 번째 기자는 끓일 기자예요. 끓일 기자. 이것은 이제 어, 제삿날을 얘기한다. 기일을 얘기한다. 기일. 우리 어르신 기일이 언제 할 때 기일을 얘기한다. 그때는 이 기자를 쓰면서 주자는 어, 두 개를 다 같이 쓴다. 사람이 죽은 뒤 그 날짜가 해마다 돌아오는 횟수를 나타내는 말이다. 그렇죠? 그래서 고인의 삼십 주기가 돌아왔다 할 때는 이렇게 쓴다. 그래서 어떤 어, 기일을 얘기할 때는 이 기자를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주기 하면 사람이 죽은 지 일 년 만에 지내는 제사를 일주기라고 한다. 이것은 제사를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두 번째, 두, 두 해째 되는 것은 그러면 이주기냐? 아, 이런 말은 없습니다. 이주기란 말은 사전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주기란 말은. 네. 왜 그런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주기는 이렇게 우리가 소상이라고 합니다. 소상. 그러면 이제 이 년째 하는 제사는 뭐냐? 그것은 삼주기라고 합니다. 이것은 대상입니다. 대상. 소상, 대상. 대, 대상을 지내고, 삼주기를 지내고, 어, 좀 이따가 탈상을 바로 하죠. 그래서 이제 삼 년상을 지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이 년 만에 지내는 제사는 삼주기고, 일 년만 지내는 것은 일주기고, 이주기란 말은 사전에 나오지 않은 어, 말이다. 정체불명의 말이다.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연구를 좀 해주십시오. 네, 그래서 주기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주기라고 했는데 앞에서 한번 돌아오는 것, 이 기간을 얘기할 때는 이 기자를 쓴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이때는 이, 기, 이 주자를 쓰면 안 된다. 그렇지만 주파수를 할 때는 이 주자를 쓴다. 자, 지금 좀 헷갈립니다. 어쨌든 자, 기일을 얘기하는 주기는 이 두 개를 다 쓰지만은 어떤 특정 기간이 한번 돌아오는 주기라고 할 때는 이 기자를 쓰는 거는 이 주자를 쓴다. 그리고 주파수를 할 때는 이, 이 주자를 쓴다. 네. 근데 중국과 일본의 예를 보니까 우리가 쓰는 이 주기, 예, 한번 돌아오는 기간, 시간은 일, 중국과 일본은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이 숫자를 쓴다. 우리하고 좀 반대죠. 주파수 할 때.
물론 이 사람들이 주파수는 또 이걸로 씁니다만 지금 주기라고 할 때는 어, 우리와 좀 달리 쓴다. 예, 어쨌든 어, 계속 좀 헷갈립니다. 네. 헷갈려도 어, 아, 그, 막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르고도 살았는데. 예. 자, 그리고 이제 주년, 주년, 주년도 둘 다 씁니다. 네. 주년도 둘 다 쓴다. 다행이다. 일 년을 단위로 돌아오는 돌을 세는 말이다. 네. 그래서 결혼 이십오 주년이다. 네. 자, 기일을 얘기하는 것과 어떤 돌아오는, 어, 돌을 세는 것, 그것은 이제 이 주자 두 개 다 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주기와, 어, 주년을 한번 우리가, 어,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자를 모르기 때문에, 한자를 잘하는 사람은 이 기자, 끓일 기자를 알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한자를 모르면 지금 주기나 주년이나 똑같이 지금 인식을 하는데 그래서 좀 문제가 생깁니다. 자, 어쨌든 주기, 기일 할 때는 이 기자를 쓰고, 돌아오는, 매년 돌아오는 돌을 얘기할 때는 해년자를 쓰는데 주자는 다 같이, 어, 어, 쓴다. 자, 예를 들어서 모차르트 서거 이백 주년 기념음악회다. 그러면 모차르트가, 어, 죽은 지, 예, 이백 주년이다. 이백 회째 돌아오는 해다. 그렇게 했죠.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달리 표현할 수도 있어요. 모차르트 이백 주기다. 이때 기는 이것을 얘기하죠. 이 기 안에 이미 서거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차르트 이백 주기 기념하면 됩니다. 이때 기자는 끓일 기자를 쓴다. 그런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모차르트 서거 이백 주기라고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미 여기에 기에는 이미, 어, 기일이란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서거도 이미 죽었다는 말이 들어가 있죠. 예. 죽은 지 이백 주년 되는 제사다. 이렇게는 쓰지 않고, 서거를 쓰게 되면 주년을 세야 되고, 서거라는 걸 쓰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을 쓰지 않으면 이미 여기, 어, 기일이라는 뜻, 그 뜻이 들어가 있는 단지 이백 주기 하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서거 이백 주기는 안 된다. 아, 틀린 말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왜냐하면 주기라는 것은 이 주기입니다. 이 주기라는 것은 사람의 사후, 죽은 후 해마다 돌아오는 그, 어, 그 제사날을 얘기함으로, 어, 어, 그렇다. 주년은 돌이 돌아온 해다. 단지, 어, 몇 해가 되었다. 이렇게 되겠죠. 복잡해졌습니다. 더 복잡한 게 있습니다. 자, 이제 주기와 주년 앞에서 얘기한 이제 이 끓일 기자요. 끓일 기자와 네, 몇 년이다, 해년이다. 이게. 자, 무슨 사고가 났습니다. 무슨 무슨 사고 몇 주기 이런 말, 이런 거 틀립니다. 틀려, 틀린다. 왜냐하면 주기에는 무조건 끓일 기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고라는 것은 사람의 어떤 죽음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어떤 사건이에요. 그건 틀리면 안 된다. 근데 뭐 어떤 사고가 일어난 지 몇 주년이다. 그거는 됩니다. 몇 해가 되었다 하는 것은 됩니다. 네, 이때는 이제 주년 이렇게 쓰죠.
그러면 주기를 쓰기 위해서는 무슨 무슨 사고 희생자 몇 주기가 돼야 돼요. 사고 몇 주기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그 사고의 희생자 몇 주기. 왜냐하면 희생자 기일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세월호다. 세월호 참사 몇 주년은 됩니다. 그리고 세월호 참사 희생자 몇 주기는 됩니다. 근데 세월호 참사 몇 주기는 안 된다. 이 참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건이에요. 사건의 제삿날은 그것은 아니다. 네, 그래서 어, 어쨌든 어, 좀 복잡하다. 네, 앞에서도 복잡했고 이것도 복잡합니다. 또 좀 복잡한 게 있습니다. 자, 이제 돌이란 말씀을 드렸는데 아까 생일이라고도 했고 또 뭐 기념일에 돌아온 횟수다. 회사 창립 몇 돌이다 하는데, 자, 몇 창립 몇 오십 돌이 오십 돌이다. 이것은 창립 오십 주년으로 쓰면 됩니다. 이것은 괜찮습니다. 회사를 창립한 것은 좀 괜찮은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오일팔 몇 주년이다, 육이오 몇 주년이다 할 때 일반적으로 야, 오일팔이나 육이오는 아주 그 좋은 일은 아니다. 좋은 일이 아닌데 왜 주년을 써서 되겠느냐. 또 그걸 기념할 정도까지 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 있고, 막 어떻게 보면 뭐 기념, 좋아서 기념하는 것도 아닌데 몇 주년 기념 이렇게 되느냐. 그 주년을 넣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오일팔 몇 주기라고 하는데 주기는 절대 넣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사건이기 때문에 사람이 들어와야 된다. 오일팔 희생자 몇 주기는 돼요. 그리고 뭐 육이오 뭐 참전용사 뭐 몇 주기는 되지만은 단지 이 사건만 들어오면 여기는 주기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쨌든 주년이라는 것은 넣으면 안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도 하는데, 국립국어원, 국어원 같은 데서 설명하기를 이 주년이라는 것은 좋고 나쁘고를 따지는 것은 아니다. 가치 중립적인 낱말이다. 그래서 좋은 일에도 쓰고 나쁜 일에도 쓴다. 아, 그래서 주년을 어, 쓰는 것이 맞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오늘 복잡했습니다. 네. 자, 주기, 주년 할 때는 이 주자를 이것도 쓰고 이것도 둘 다 쓴다. 그렇지만은 기일 기자를 쓰면 이, 이 주자만 쓴다. 주파수 할 때는 이 주자만 쓴다. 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어, 한번 맞듣고 잊어버릴 수도 되겠지만 꼭 아셔야 되는 것은 이 주기를 쓸 때는 앞에 사람, 희생자 그런 것이 있어야 된다. 사건의 몇 주기는 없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